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업 끝. 작업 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네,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건설로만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건설로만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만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만 준비 완료. 작업 끝.
부속 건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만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디가
사령관님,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즉시 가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못 치겠는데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못 치겠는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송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불
알겠습니다,
상태와
필요하신가요?
사령관님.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작업 끝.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끝.
좋았어.
부속건물 완성.
제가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다 태워버리자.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좋았어.